혀통증의 원인 중 불안증이 진짜 있나요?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. 육 개월째 계속 아프니까 불안감과 걱정, 치과 내과에서 가글 먹는 약, 입안에 녹이는 약들을 써봤지만 크게 도움이 안되고 육 개월 이상 계속되니 불안과 걱정이 커졌다고 하는데요. 내과에서는 불안증 때문에 아플 수 있으니 정신건강의학과를 가보라고 했습니다. 혀통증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. 가장 흔한 경우는 칸디다 감염증으로 이때는 이비인후과에서 처방받은 가글약이나 복용하는 제균제로 어렵지 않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혀를 봤을 때 지저분한 백태가 끼는 모양의 특징이 발견될 수 있기 때문에 진단이 어렵지 않은 편이고요. 그리고 구내염과 혓바늘 등의 실제 국소적인 염증이 혀통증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. 역시 이 경우에는 단기간의 이비인후과 치료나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개선돼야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. 하지만 삼 개월 이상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구강작열감 증후군을 의심해보고 치료하셔야 됩니다. 실제 구강작열감증후 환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불안, 우울, 강박 등의 심리적 원인을 같이 갖고 있고요. 여러 가지 정신심리적인 원인들이 혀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혀에 대한 치료와 더불어서 정신, 심리, 마음의 문제를 같이 해결해야지 오랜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. 관련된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경험이 많은 병원에서 치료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.